안녕하십니까? 유나의 감동 주파수입니다. 천천히 스미는의 책은 영미 작가의 산문집을 엮은 것이다. 그중 케네스 그레이엄은 영국 에든버러에서 태어났다. 다섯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형제 자매들과 할머니 밑에서 자랐다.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대학에 가지 못했고 낮에는 잉글랜드 은행에서 근무하고 밤에는 글을 쓰며 잡지에 에세이와 단편 소설을 발표했다. 몸이 아픈 아들을 위해 두꺼비 이야기를 책으로 엮은 버드나무에 부는 바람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의 행복한 여백은 어린 시절에 교과서의 글보다 교과서의 여백에 자신이 그린 그림의 이야기가 그 사람의 인생에 큰 의미를 주며 그 시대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자신이 되어간다는 이야기를 알려줍니다. 책의 여백이 주는 우리가 그동안 교과서에서 발견한 마음의 그림이든 다른 곳의 노트에 그렸던 그림이든 그 여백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미국의 미술가 윌리엄 모리스 헌트는 생각해볼 만한 글 예술에 대한 이야기에서 언제 어디서든 그릴 수만 있다면 그림을 그리도록 아이들을 격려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아이들은 격려하지 않아도 그림 그리는 일을 자연스레 좋아함으로 허락해야 한다는 게 맞겠다. 헌트는 아이에게는 교과서 여백에 그림을 끄적거리며 배운 것이 교과서 내용보다 더 가치 있으며 아이는 어떤 책이든 여백을 가장 좋아하며 여백을 보면 마음을 달래주는 맑은 하늘 같은 느낌을 받는다고 썼다. 물론 벤저민 백파이트 경은 예술적인 인물은 아니지만 자신의 새 사절판 책을 두고 아담한 활자의 실개천이 푸른 초원 같은 여백을 구불구불 통과하리라고 표현하며 인쇄된 활자보다 여백이 훨씬 우월하다고 장담할 때 이런 위대한 진실을 어렴풋이 느꼈던 듯하다. 이런 은유는 스코틀랜드 역사가 존 힐 버튼의 책 사냥꾼으로 이어진다. 책 사냥꾼에는 가운데를 흐르는 활자를 장대한 강물이 인용 출처로 무성한 실개천 같은 여백의 주석으로 흘러넘치는 이절판 책들이 등장한다.
그러나 버튼은 여백의 주된 쓰임새를 주석과 인용 출처의 열병식장으로 여겼다는 점에서 본류를 벗어나 후미진 샛강으로 흘러드는 실수를 범했다. 마치 여백만으로는 절대적인 가치도 없고 더 나은 목적도 없다는 듯 말이다. 사실 그보다 교재 여백에 그림 그리는 헌트의 아이가 훨씬 현명하다. 나로 말하자면 어린 시절 책의 여백에 메모와 주석을 달고 악어가 우글대는 서식지를 묘사했다. 아래쪽 여백에는 등이 톱니처럼 깔쭉깔쭉한 커다란 파충류가 오래된 나일강에서 나온다. 위쪽 여백에는 연필에 침을 묻혀가며 초대한 까무잡잡하게 그린 흑인들이 겁없이 창을 날리고 위쪽 반대 여백에는 원숭이 무리가 공포에 질려 끽끽대며 야자나무. 정식으로 그림 공부를 하지 않은 소년이 영구 떡갈나무보다 더 쉽게 그릴 수 있는 를 황급히 오른다. 그 사이 소년의 눈길에서 소외된 본문에서는 발부스가 터무니없는 이유로 격분하여 카이우스를 죽이거나 한니발이 승리를 거두는 동안 로마 장군들은 화려한 연설을 늘어놓고 난 뒤 평소처럼 호된 참패를 겪는다. 파비우스도 하스드루발도 하나같이 파리한 그림자들일 뿐 그들의 희미하고 가는 목소리가 멀리까지 뚫고 나오지 못한다. 저승에 흐르는 코키토스강 가장자리는 분명 그들을 보았을 테지만 내 책 가장자리에는 더 매혹적인 동물들의 살과 피, 열대림의 다양한 모습이 가득하다. 더 쓸모있는 일을 하고 싶은 기분이 들 때는 꾸부정하게 앉아 본문 내용을 그림으로 그리기도 했다. 아마 이런 딴짓 덕택에 대단치 않은 지식이나마 얻었을 것이다. 이를테면 내 로마사 책에는 이런 문장이 있었다. 마그네시아에서 벌어진 이 단 한 번의 전투로 안티오쿠스 대제는 소아시아에서 정복한 모든 것을 잃었다. 진지한 역사학자들은 절대 화를 내지 말기를. 펜을 한 번만 갖다 대도 전투가 병으로 둔갑하고 정복 대신 초등학생도 어리둥절해하지 않을 단어가 들어간다.
이렇게 미개한 열정으로 여백에 그린 고대 전투 하나만큼은 소년의 기억에 남는다. 그러나 이 지루하고 비천한 예술이 내게는 작은 마법이었다. 내게 행복한 여백은 더 아름다운 세상으로 마음껏 떠날 수 있는 맑은 하늘이었다. 죽은 언어에 대한 무지를 고통스럽게 성취한 끝에 나는 드디어 내 모국어를 진지하게 공부할 자격을 얻었다. 모국어도 그리 다를 바 없었다. 밀턴의 여백에서는 그리핀이 아리마스포이 부족을 추격한다. 아리마스포이 부족이라? 상상력 넘치는 연필에 얼마나 좋은 기회인가. 그렇게 해서 밀턴 수업 내용은 시간의 스펀지로 대부분 기억에서 지워졌지만 복수심에 불타는 그리핀. 어느 해변가에서 바닷가재 카드리유 춤을 추는 그 점잖은 괴물의 친사촌은 아직도 기억에 생생하다. 그러나 나는 여백의 주요 목적과 용도가 그림을 그리거나 남몰래 삽목두기를 하거나 찬송가집의 경우 오늘의 찬송가 옆에 연애편지를 휘갈겨 써서 옆 신자석으로 전달하는 데 있다고 말하려는 게 아니다. 아, 젊고 신을 믿지 않으면서 교회에 다니던 시절에 흔히 있던 일이다. 또한 몇몇 시집 여백은 제대로 대접받지 못한 주제에 대해 무한히 뛰어난 시를 끄적거려 보라고 있는 게 아니다. 그건 머리가죽 벗기기나 다름없는 야만적 습관이다. 지금까지 제대로 인정받지 못한 것이 있다면 여백이 지닌 절대적 가치이다. 여백의 가치는 여백에 둘러싸인 본문의 가치를 종종 뛰어넘는다. 대중의 취향은 시에 여백을 원한다. 심지어 크래커 안에 집어넣는 짧은 시 구절에도 신경 써서 여백을 넣는다. 서사시보다 서정시가 인기 있는 것도 바로 이런 취향 때문이다. 영국 시인 엘저넌 스원번이 좋은 예이다. 그의 시는 후기로 갈수록 좋지만 초기 시가 늘 더 인기 있는데 바로 독자를 감동시키는 아름다운 여백 덕택이다.
마틴 터퍼도 이런 제일 원칙을 무시하지 않았다면 일찌감치 계관 시인이 됐을 터이다. 우리 시대의 서사시는 안타깝게도 여백이 없는 탓에 당연히 누려야 할 영광을 제대로 누리지 못했다. 다른 영어 서사시 베어울프를 쓴 영리한 신사는 여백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처음부터 잘 알았기 때문에 베어울프는 시구르드의 노래보다 더 인기 있다. 교훈은 분명하다. 어느 권위 있는 책 제작 전문가는 여백은 연구해야 할 문제라고 말했다. 또한 활자를 종이 가운데 배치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틀린 일로 비난받아야 한다고 썼다. 본문을 가운데 두는 것이 원칙적으로 틀리다면 그 원칙을 논리적으로 끝까지 밀고 나가서 종이 어디든 본문을 놓는 일에 반대하자. 실제로 이 방법을 살아있는 시인에게 제안하지는 않겠지만 나는 이렇게 묻고 싶다. 언제쯤 진정한 시인이 나타나서 하찮은 본문을 무시하고 온전히 여백으로만 이루어진 시집을 세상에 선사할까? 그 커다란 종이 시집을 먼저 손에 넣기 위해 우리는 얼마나 허둥지둥 서로 밀치며 달려갈까? 수필에 나오는 뜻을 알려드립니다. 한니발. 기원전 삼 세기 로마를 상대로 이 차 포에니 전쟁을 이끈 카르타고의 명장. 파비우스. 로마의 장군으로 이 차 포에니 전쟁에서 한니발을 무찔렀다. 하스드루발. 한니발의 동생으로 이 차 포에니 전쟁에서 전사했다. 아리마스포이 부족. 밀턴의 실낙원에 등장하는 외눈박이 부족으로 그리핀이 지키는 황금을 훔쳐 달아난다. 바닷가재 카드리유 춤을 추는 그 점잖은 괴물. 이상한 나라 앨리스에서 앨리스와 바닷가재 카드리유 춤을 춘 그리핀을 말한다. 삼목두기. 두 사람이 번갈아 O와 X를 그려 연달아 세 개를 그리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
시구르드의 노래. 윌리엄 모리스가 북유럽의 영웅 시그문드와 그의 아들 시구르드의 비극적 이야기를 소재로 쓴 일만 행이 넘는 서사 시인. 시구르드 왕과 니블룽족의 멸망 이야기. 케네스 그레이엄의 행복한 여백은 꼭 교과서만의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그 일상의 여백에서 오는 그림이야말로 진정한 자신이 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백의 행복을 그려넣는 일, 여백에 자신만의 특별함을 그려넣는 일, 그것들이 모여 나다움의 신화를 이루어내게 하는 것은 우리의 가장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일상의 여백에 특별하고 행복한 그림을 그리는 오늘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유나의 감동 주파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